어, SSD 형태에 따라서 우리가 그것을 피씨에 인식시켜, 인식시키려고 할 때 여러가지 기구들이 필요한데요. 보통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이 점 오 그냥 SATA 타입 에스에스디라고 하면은 뭐 이런 것들은 바로 SATA로 꽂아가지고 하실 수가 있고, 보통 이제 기다란 SSD 타입 뭐 있잖아요. 엠사타는 제외하고 M 닷 투 SSD 같은 경우는 SATA로 변경할 수 있는 엔지에프에프 같은 같은 거는 이런 케이스 SATA 변경 뭐 이공 이이팔공 형태로 여기다 꽂아서 SATA로 이제 변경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NVMe 방식, Mkey 방식은 이렇게 SATA 변경이 안 돼서 이런 PCI Express 방식의 카드를 통해서 이제 변경하는 경우도 있어서 그 메인보드에 M, NVMe 슬롯이 없다고 하면 이런 카드를 통해서 그 연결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이런 그 M 닷 투 엔지에프에프의 이 점 오 변경 케이스에 넣어서 SATA로 변경했을 때나 이 점 오 SSD 같은 SATA, SATA 자체의 SSD 같은 경우는 뭐 SATA로 인식시킬 수도 있지만 케이스를 변경해서 아 케이스 내부에 연결하는 SATA 연결이 불편성이 있기 때문에 데이터만 백업한다고 그러면 이렇게 이 점 오 그냥 USB to SATA 이 점 오 연결 타입의 외장하드 모듈을 통해서 이제 연결해서 인식시킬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있고, NVMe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PCI Express 방식의 SSD 타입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용 메인보드에 NVMe 슬롯이 만약에 없다 그러면 아까처럼 확장 슬롯을 통해서 NVMe 슬롯을 그 꽂을 수 있는 단자를 만들어서 이제 인식시켜 줘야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편성이 있기 때문에 카드를 꽂아서 한 시간 하신, 하신다는 거가 이제 피씨에 어느 정도 익숙하신 분이 아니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거 같은 경우 연결해서 엔브이엠이를 바로 꽂아서 유에스비를 읽어주는 약간 도킹 타입의 이제 타입이 아까 이런 것 같이 바로 꽂아가지고 인식시켜주는 거죠. 이런 게 매칭이 된다고 하면은 요거는 실질적으로 이런 것들이 다 엔브이엠이하고 뭐 엔지에프에프 그런 방식에 관계없이 그런 에스에스디를 어, 외장 하드로 이제 연결해서 연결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케이스 타입이라서 요 케이스 안에 그 홀이 있거든요. 그거에 맞게 이제 꽂아서 여기 뒷면에 보면 유에스비 C 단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연결 케이블은 뭐 그 케이블 자체는 단자 SSD 외장 케이스 단 자체는 C타입이지만 피씨에 연결하는 건 C타입, A타입이 다 지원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서 인식시켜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에스에스디를 연결해서 그걸 피씨에서 뭐 윈도우를 설치하는 공간, 윈도우를 설치하는 그런 디스크로 사용할 수도 있고, 단순히 어디에서 이제 데이터를 빼서 그 데이터를 백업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용도에 맞게, 만약에 내가 엔브이엠인데 엔브이엠이, 엔브이엠인데 이런 B 플러스 M키 전용의 SATA 변경 케이스에 NVMe 연, 연결할 수가 없는 거죠. 이런 피씨아이 Express가 아니면은. 그래서 그런 것들에 맞게 이제 본인의 에스에스디를 이제 연결해서 원하는 용도로 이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이상입니다.